이 경북도에서 그동안에 불철주야 이런 행사를 준비하신 데 대해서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철우 지사님께서 오늘 오전에는 저 피해가 많은 문경 지역을 방문하시고 도착을 하셨는데, 무엇보다도 이 동상이 여기에 설 수 있도록 해주신 이철우 지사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서울에서 많이 오셨는데 특히 이승만 대통령 아드님 되시는 이인수 박사님께서 오셨습니다. 특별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승만 대통령의 아드님도 오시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강승규 수석을 보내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고 함으로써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르는 한국 현대사의 정통 세력이 여기에 다 모였다는 느낌이 듭니다. 삼 년간 계속된 한국 전쟁의 총성이 멎고 새로운 형태의 체제전쟁이 시작된 날로부터 칠십 년이 흐른 오늘입니다. 오늘은 세계 도처에서 자유의 승리를 기념하는, 기념하는 행사가 열리고, 북한에서는 전승절이라는 사기극이 벌어지는 가운데 이곳 다부동 한국전의 결전장에서 위대한 만남, 한국과 미국의 두 최고 사령관 이승만 트루만 동상 제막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침 이승만 대통령이 오십팔 년 전 국립현충원에 안장된 날이기도 합니다. 이날과 이곳이 갖는 역사의 무게에 압도당하는 기분입니다. 이승만 트루만 대통령의 지도하에 세계 시민 정신으로 뭉친 국제연합군의 정의로운 항전으로 대만이 생-, 생존할 수 있었고, 일본이 경제부흥, 서독은 재무장, 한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나토가 군사동맹체제로 강화되고, 트루만 대통령은 군사비를 네 배로 늘려가지고 본격적인 대소 봉쇄 정책을 추진해서 그 사십 년 뒤 소련 및 공산제국이 무너져 냉전에서 자유, 자유세계가 최종 승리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오늘 역사의 승리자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국제공산주의를 무너뜨리고 자유세계를 구했다고 하여 이십 세기 삼 대 전쟁으로 평가되는 한국전쟁의 두 최고사령관, 두 지도자 동상은 이승만, 트루만, 박정희 동상 건립 추진 모임이 광화문 광장의 세종대왕 동상을 만드신 한국의 대표 조각가 김명원 선생에게 의뢰하여 제작한 높이 사 점 이 미터 예술가의 영혼이 깃든 대작입니다. 김명원 조각가님 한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동건추는 소년 가장 출신의 자수성가한 기업인이신 엘투엘 민초장학회 설립자 김박 엘투엘텍 회장의 발의로 이천십육 년 오월 발족한 이후 한국인들이 누리는 오늘의 번영과 자유를 있게 한 세 위인의 동상을 세우기 위하여 백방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박정희 대통령 탄생 백 주년을 맞아 서울 상암동 박정희 기념관에 동상을 기증 세우려 하였으나 당국의 비협조로 아직까지 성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십 대 도시로 서울을 만든 박정희 대통령에게 서울시는 지금 한 평의 땅도, 땅도 내어주지 못하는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은망덕의 세태 속에서도 동건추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철우 경북도 지사와 접촉을 해가지고 경북 칠곡군 다부동 전적지에 동상을 세우기로 합의해서 그동안 주민 설득과 행정적 절차를 진행하여 왔습니다. 자유가 공짜가 아니듯이 두 분의 동상 건립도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고마움을 아는 이들이 손을 잡고 독립운동 하듯이 그리고 민주적 절차를 통하여 쟁취한 것이기에 오늘의 감회는 더욱 남다른 바가 있습니다. 세계사적 의미가 있는 장소와 날을 골라가지고 이승만 트루먼 동상을 세울 수 있도록 결단해 주신 경북도민과 칠곡 군민 그리고 이철우 지사, 배한철 경북도 의회 의장, 김재욱 칠곡 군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한국인은 정의와 고마움을 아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다른 분들은 여기 나오실 기회가 있겠지만은 좀처럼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 우리 김박 회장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은 김박 회장의 이니셔티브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두 분의 동상은 그냥 서 있는 쇳덩어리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영혼이 깃든 세대를 넘어서 위대한 이야기를 전해줄 생명체적 존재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말합니다. 우리는 남자, 여자, 아이들까지 나와서 필요하다면은 몽둥이와 돌멩이를 들고서라도 싸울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남침 당일 이 대통령이 무초 주한미국 대사를 불러서 한 말입니다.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 세 악당의 공격을 받은 이승만 대통령은 주한미군이 그 일 년 전에 철수했고 한미동맹도 없는 고립무원 중과 부적의 절망적 상황에서 결사항전의 의지를 통보한 것입니다. 트루만 동상에는 운명적인 그날 딘 애치슨 국무장관의 전황보고를 받았을 때 트루만 대통령이 한 말을 새겼습니다. 딘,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개자식들을 막아야 합니다. 딘, we have got to stop those sons of bitches no matter what. 딘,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개자식들을 막아야 합니다. 이건 아마 이 동상을 계기로 해가지고 유명한 말이 될 것입니다. 이걸 번역할 때 고민을 했습니다. Son of a bitch를 개새끼로 번역할까? 개자식으로 번역할까? 그래서 개자식으로 번역한 것은 김일성을 봐주려고 한 게 아니고 개도 인권이 있는 거 아닙니까? 트루만 대통령은 김일성의 남침 행위를 마적단 습격 사건으로 규정했습니다. Bandit raid라고 그랬습니다. 유엔군의 기치하에 알지도 못하는 나라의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하여 연인원 백팔십만 명의 미군을 신속하게 파병해서 그 중에서 십오만 명이나 죽거나 다쳤습니다. 당시 메이저리그 최고 타자인 테드 윌리엄스도 징집되어 해병대 전투조종사로 출격했고 우리 보훈부에 의해서 이달 칠월의 호국 영웅으로 뽑혔습니다. 최고 명문인 하버드와 프린스턴 대학 졸업자 약 오십 명이 트루만 대통령의 명령에 의하여 한국전에 투입되어 목숨을 바쳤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동상에는 그해 칠월 십구일 트루만 대통령에게 보낸 편지의 한 귀절을 새겼습니다. 위대한 귀국의 병사들은 미국인으로서 살다가 죽었습니다만 애국심을 뛰어넘어 세계 시민으로서 그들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여기 나오는 세계 시민이란 말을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다시 살려주시고 또 미국 의회 연설에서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가장 비열한 남침에 직면한 한국과 미국의 두 지도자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만인 앞에서 세계 시민정신이라는 가장 고귀한 선을 행함으로써 악에 이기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역사상 어떤 강대국도 아무런 영토적 이해관계가 없는 지구 반바퀴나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자국 군대를 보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해 여름 가장 암울한 시기 코로나로 몰린 한국과 미군은 여기 다부동에서 백선엽 장군과 마이켈리스 연대장의 지휘하에 최초의 합동작전으로 북한군 주력을 저지해서 낙동강 전선과 부산 교두보를 사수하고 인천 상륙작전과 북진의 길을 열었습니다. 약, 약 만 명의 한미군이 이곳 결전장에서 함께 흘린 피로 자유세계가 살았습니다. 동상에 새긴 대로 우리가 바로 여기서 자유세계를 지켜냈습니다. 저기 돌판에는 저쪽에 있습니다만은 조지훈 선생의 유명한 시 다부원에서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가을 토연이 쓸고 간 이곳 그 처참한 싸움터를 찾은 시인은 이렇게 읊었습니다. 일찍이 한 하늘 아래 목숨 받아 움직이던 생명들이 이제 싸늘한 가을바람에 오히려 간고등어 냄새로 섞고 있는 다부원. 진실로 운명의 말미암음이 없고 그것을 또한 믿을 수가 없다면은 이 가련한 죽음에 무슨 안식이 있느냐. 이제 우리는 칠십삼 년 전 여름 여기서 죽이고 죽어간 수만 명의 남과 북의 한국인들과 미국인들이 짊어졌던 그 운명의 말미암음이 과연 무엇이었던가를 알려주어 수많은 죽음이 안식을 얻도록 하는 살아남은 이들, 생존자로서의 의무를 다할 때를 맞았습니다. 휴전선에서 총성이 멎은 후 흐른 칠십 년의 세월 동안 우리는 최악의 조건에서 최소한의 희생으로 최단 기간에 최대의 업적을 쌓아 인류 역사의 금자탑을 세웠고 가장 위대한 이야기, The Greatest Story Ever Told의 공동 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 동네란 뜻의 다부동이라는 한자말 그대로 여기서 흘린 피 덕분에 대한민국 전체가 다부동, 즉 부자 동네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과 평화에는 피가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짐을 동상에 새겼습니다. 혈맹의 약속, 이제는 자유통일이다. 자유통일로 북한 노동당 정권을 끝장내어 북한 동포를 해방하고 북핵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바로 한국전쟁의 최종적 종결이 될 것입니다. 이제 저희 이승만 트루만 박정희 동상 건립 추진 모임은 이승만 대통령, 트루만 대통령 동상을 오늘 경북도민들에게 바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미국을 방문한 이승만 대통령이 미주리주 인디펜던스에 살고 있던 트루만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만난 이후 육십구 년 만에 두 분은 이 자리에서 동상으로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두 분은 영원히 우리 곁에 머물면서 저기 백선엽 장군 동상과 함께 자유의 수호신이 되어 우리를 지켜볼 것입니다. 세계의 자유를 지켜낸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도록 잘 가꾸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곳 관리를 맡으신 자유총연맹 경북 회장님 이우경 그리고 전적기념관장 신설후 관장에게 잘 부탁합니다. 오늘의 역사적 제막식에 참석하신 애국시민 여러분, 휴전 칠십 주년 한 동포를 해방하고 전쟁 범죄자들을 단죄하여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의 명령대로 한반도 전체의 민주공화국을 완성하기로 맹세합시다. 우리의 뜻을 모아 두 은인 앞에서 함께 외칩시다. 자유통일을 위하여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대한민국 만세! 국군 만세! 자유통일 만세! 이승만, 트루만, 박정희 동상 건립추진 모임 김박, 박근, 고영주, 김용원, 유석춘, 송대성, 유동열, 이계성, 이동복, 이정인, 이정훈, 조갑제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